시작돼.
자,
준비를 갖춰.
이번에 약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머리통 좀 후려칠 준비는 됐나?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어떨 것 같나? 현명한 선택이다.
해보겠습니다. 여긴 계속 일육, 일칠일육인데 이거는 일칠일칠이네. 왜, 왜지? 아무튼 일리단 하는 방법을 좀 알 것 같아요.
사, 삼, 이, 일.
근데 상대가 조금 상대하기 조금 버거울 것 같네요. 일단 사원은 먹는데, 아, 발라.
난 물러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발라 살려주면 돼요. 네, 혼자, 라인 혼자 먹네.
이젠 끝이다.
야, 누가 오실까나? 여, 여기 진짜겠지? 아니다. 뭐야?
아지노스의 강한 맛 봐라.
<laughs> 진짜였잖아!
가등한 것 서둘러라.
뭐지? 아, 등한 것. 되게 어이없게, 어이없게 킬을 땄네요.
이젠 끝이다. 이젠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사무로를 처음 해보시는 건가? 이게 진짠 것 같은데?
좋아, 우리의 마음이 사원을 휘감는다.
이게 진짠가요? 어, 아닌데? 어?
수호병들아, 이 비밀
나에게
아, 여기 계셨구나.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이거 진짜죠? 네, 진짜였네.
나에겐 오직 증오뿐. 어리석은 놈, 죽어라! 어서 가자.
뭐, 계속 먹고 있을게요. 저는.
이젠 끝이다. 나에겐 오직 증오뿐.
복수는 나의 것이다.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돼. 나 빠져야 된다고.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
내가 나서야.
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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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진짜 멋지다.
이거 위험해, 위험해.
놈들을 두들겨 패자고.
음, 음.
어서 가자.
아, 역시 무라딘. 잘 버티는구만.
드디어 어려울 것 없지.
지금 플레이 좋아. 나도 좋아.
어리석은 놈.
특성을 선택해.
내가 나서야겠군.
음.
드디어
이 빨리 퇴로를 빨리 만들어주는 거야. 넓게 퇴로를 넓게. 응.
어려울 것 없지.
요새
잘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밑으로 내려가. 백핑을 찍어줘.
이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 드디어
내가 있다는 걸 알려줘.
어리석은 놈, 죽어라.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요새를 지켜냈어요.
드디어
십 레벨, 십 레벨, 하, 찍을 수 없겠지? 가는 도중에 십 레벨 찍기 힘들 거예요. 그죠? 근데 저쪽엔 다 내려갔잖아? 나, 나, 나도 빨리 내려가야 돼.
복수는 나의 것이다. 어서 가자.
아, 왜 안 들어가지?
이젠 끝이다.
사원이 바닥났다. 내 생각
사냥, 사냥, 빨리 찍고. 사냥 빨리 찍고. 예, 지금이야!
반년 동안 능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
아, 개아까비. Q가 안 돌아왔구나. 아, 아까비, 아까비. 아, Q 딱 돌았으면은 착착 해서 잡았는데. 아쉽네요. 그냥 죽고. 속까지, 아무튼 속까지 잡았으니까 이제 본 거죠.
놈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여러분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아이고, 우리 실바나스가 또 무리를,
어려울 거다.
무리를 하시네. 일, 이단의 좋은 점.
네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
마나가 없다. 우후, 하! 일, 이단의 좋은 점, 마나가 없다. 재밌다. 안 좋은 점, 약하다.
어서 가자.
공속 믿고 까부는 그런 친구다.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음,
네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
와, 와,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날.
그냥 도망갈걸. 어, 오케이. 뭐, 뭐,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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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그러지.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너무 킬만 떴나 본데?
놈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못하게 막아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사무로 잘하는 애야, 못하는 애야? 잘하는 애 같은데. 아, 미친놈들아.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나에겐 오직
특성을 선택해봐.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좋았어. 적 요새 파괴.
완벽하다.
흠.
드디어.
적이 요새를 파괴했어.
여기 몇 명? 한 명? 이 새끼가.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아!
요새를 잃었어.
못 막았어.
너무 쉽구나.
나의 불찰이요. 요거 먹으시오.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 요새 발랄
목표 제거.
이건 내가 먹을게. 잘했어.
뭐, 잘했습니다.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어때?
어리석은 놈, 죽어라!
저거는 궁극기가 없이 못 잡을 거고요. 루나라는 궁극기 없이 못 잡을 거예요. 아, 망했다.
어려울 것 없지.
망했다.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이게 다인가?
지켜볼 수밖에 없던 나를 미 용서해줘. 아, 사무로 짜증나네, 쟤.
그게 다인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이제 끝이다. 서둘러라.
사원 막아야 돼요.
어서 가자. 아직 멀었다.
저건 좀 아프겠다.
잘 싸우셨습니다.
만년 동안 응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
오케이!
어려울 것 없지.
유유히 빠져나간다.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피하고.
나에겐 오직 증오뿐.
노노노노노노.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 하지만 빛은 다시
일 먹고.
어서 가자.
돌아오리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이길 수 있다. 이번에 이길 거야. 이기고 말 거야. 일리단은 쓰레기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이겠어요.
드디어
오케이.
이젠
학살의 시간.
빠지고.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아씨, 스킬이 안 들어가네 저기. 아, 우리 뭐 작전 있었어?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아씨, 아, 망했다. 아씨, 망했다. <laughs> 도망, 도망칠 수 없다. 아, 사무로 얼굴 보는 순간 망함을 직감했다. 아, 아즈모단 잘하네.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
뭐 아즈모단이랑 실바나스니까 맞겠죠? 아, 궁 잘못 쓴 것 같은데요. 아, 실바나스, 실바나스, 집에 갈 수 있을까요?
누가 감히 내게 도전하느냐?
실바나스, 짜, 실바나스.
사원의 마음이 사그라지고
아, 아!
반년 동안 능어리진 증오를 보여주마.
개 던졌다. 큰일났다. 금강.
용병 캠프를 점령하자.
아, 저. 오케이. 아, 참으로, 저 애매하단 말이야. 잘하는 애야, 못하는 애야.
제한 시간 전에 쏴라.
도대체 모르겠네. 잘하는지 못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아, 사냥 사거리 제한 없어지고 생명력 이십오 퍼센트 미만인 적이 영. 아, 저.
내 복수하리라.
간다, 간다, 간다.
그게 다인가? 겁도 없이 내게
오케이.
어서 가자. 놈들을 두들겨 패자고. 아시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이거 뭐 상상도 못하는 그런 건가 봐요. 아무도 견제를 안 오시네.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아, 씨, 궁도 못 쓰고 죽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발라, 발라만, 발라만 살아라, 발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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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만 사세요. 발라만 사세요. 아, 발라만 사세요. 발라만 사세요. 요거 먹어요, 요거 먹어요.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오케이. 이겼다. 이건 이겼네. 얘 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여기가 아즈모덩크 존이다.
Yes!
내 복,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laughs> Yes! 날라왔지요.
임무 완료.
<laughs>
엠브이피.
아, 일리단 재밌어. 세상에.